아, 다음에 마이크 그 뭐야 노래방 마이크 하나 사가지고 요새 노래방 또 가기 좀 힘든데 그냥 한번 응?
혹시 비트코인은 도박은 위험하다.
라고 갈 뻔.
조 바이든 선생.
아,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다.
인간들이 발에 두르고 있는 그 뭐지?
신발?
그래, 나 그게 필요해. 빨간 걸로.
말이 많냐 얘들은. 아니 너네 KD 보고 씨 대사를 쳐.
이거 정말 빛나란다.
AI가 이거밖에 안 되나? 아니 그냥 배우들 막 몇 명씩 끼고 하는 것도 힘든데 우리 팀 저격 벤처하고 누구누구 파이팅 이지랄 하고 천의 고아들이 따로 없어요 그냥.
꼰도네 선수가 더 잘.
아 아니 가리고 하라는데 똑같아. 가리고 해도 그냥 서로의 양심에 그냥 맡기는 거죠. 내가 안 해봤겠어? 내가 방송을 몇 년을 했는데 몇 년 했는데 이 새끼야 몰라? 아, 아펠이랑 또 라인전이 뭐 이리 시끄럽냐 애가. 뭐 자꾸 우웅 하면서 막 응? 어차피 CS 처먹으면서 뭐 그리 막 요란해 애가. 왜 도란 들고 연운 든 것 마냥 하세요?
팀 모두 온.
그렇게 하다가도 또 도란 든 것처럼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뭐 무작정 뭐 응? 뭐 공격적으로만 하고 그런 게 아니야. 뭐야 이거는? 니가 쓸데없는 얘기하니까 공격적으로 하다가 이렇게 돼버렸잖아. 원래 내 템포란 게 다 있는 사람인데 내가. 아니 이게 왜 벽궁임? 지랄 났네 그냥. 남의 타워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예의 지켜. 오케이 오케이. 뭐가 오나 보다. 아 그냥 저격 좀 하지마. 응?
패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브일까?
적이 학살 중.
야 이거 우리 2대2도 힘든데 bottom을 계속 오면 어떡해요. 사람 살려. 고기가 먹고 싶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왜 W가 안 켜졌대? 나 이거 죽어서라도 지금 좀 들어가야 되나? 아니지. 누구세요? 아, 이렐님.
제압되었습니다.
카카오가
고기가 먹고 싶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할만한데요? 아니 왜냐면은 내가 또 코그모 의외로 내가 재능 있을지도?
패배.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네.
적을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CS 보니까는 나 평타를 좀 절었다.
적을 학살.
카타요, 카타! 근데 솔직히 bottom 너무하긴 했어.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했다는 게 아니라 적팀이 너무 좀 심하게 후볐죠, bottom을. 솔직히 내 잘못이냐? 그냥 솔직하게 물어볼게요. 아니 게임 한 판 못할 수도 있지 뭔 개삭방이야. 어?
백전백승. 해야 할 이제 시작하는 것이오. 이 순간을 위해.
잠시만요. 네.
아니 타워야!
퍼스트 블러드.
어!
마무리.
근데 이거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타워에 세대 맞고 이렇게 된 것 자체가 내가 이긴 거예요. 아니 왜냐하면 다이브 그럼 좀 뭐랄까? 다이브를 쳤잖아 내가. 타워를 내가 세 대를 맞았잖아요. 방금 거기서 Q 맞추고 안 들어올 거면 리신 왜함? 응? <laughs> 어우 네. 아니 이거는 좀 가산점 줘야지. 타워 세 대 맞은 거, 그리고 그 상태에서 다이브 들어간 거 읽지도 않고 그냥 차단 받겠습니다.
납치기 전에 인정합니다.
네.
저렇게 즐기지도 않고 게임할 거면 뭐하러 게임함 공부하지.
저럴 거면 그냥 경선식 단어 외우지. 다이브 쳐가지고 같이 죽었으면은 내가 이긴 거야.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애들 어디 갔냐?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좀 닥쳐. 같은 팀한테도 시끄럽단 말이야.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지네. 미안.
소환사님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트위스티드 패. 그렇지. 아, 아니 이게 갈통이가 맞아주네. 이야, 씨발년 그냥. 아, 힐 괜히 썼다. 아, 이런 데 쓸 힐이 아닌데. 아, 그래요. 네, 나쁘지 않았고. 힝. 아니 블리츠야! 뭐야? 아, 이 타겟팅이 자꾸 막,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놀래라. 아니 뒤에서 그렇게 나오면 어떡하냐. 응? 왜 안 띄워줘? 미쳤다, 미쳤어.
엇! 아니 왜 무빙을 안 해 얘는? 아니 당신은 죽을 수도 있었는데.
적을 당했습니다.
아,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어떡해. 아, 아니 여기 왜 구멍이 나 있냐?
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아니다. 에휴, 죄송합니다. 원딜은 원래 이런 식으로 말해. 채팅으로 그렇게 말 안 하니까. 그것도.
적을 당했습니다.
아니 내가 근데 방금 뭐 유난히 뭐 실수한 거 있나? 그냥 그럴 만한 자리 아니었나? 이즈가? 카이사가 1tier고 이즈가 5tier라 그럼 매니저 드릴까요? 채팅 관리 잘하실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 갈렁뱅이는. 응? 어이 뒤지고 싶어. 아,
적을 당했습니다.
아니 르블랑 텔인데 트페 라인전 왜 졌지? 갑자기 궁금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래. 오야 볼리베스 너무 훌륭하고.
성신
라인전 뭐 별로 중요한 거 아니죠. 라인 클리어 할게 내가. 이제 쿨감과 이 스킬 적중률만 딱 갖춰진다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my goodnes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브금을 틀 수가 없어. 방금 이즈가 이제 내가 아니라 그냥 어디 물금읍 각 복자. 어?
할머니가 이제 이즈리얼이었어도 한타를 이기잖아요. 캐리 원딜 차이 GG. 어차피 이번 판 나는 깨끗한 사람은 아니었잖아요. 이왕 이렇게 지저분한 거 끝까지 그냥 이렇게 컨셉 밀고 나가는 게 오히려 정글은 침팬지처럼 돌아야 돼. 보이지 않는 바나나를 노리기보다는 눈앞에 있는 오이 그런 걸 먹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저 바위게 그런 거에 집착을 할 필요가 없다. 싸움 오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그렇게 침팬지처럼 보이지 마지 말해. 김찬호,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되네. 조금 아쉽다.
랄로님 마루세 개통한다는 사실이 진짜인가요? 무야야오.
요거요.
우리 랄로 담배값 줘야겠다.
뭐야 이거? 올라프요.
아군이
좀 아닌 듯함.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상한 그 물방초 그게 내 손에 들어와가지고. 아, 그것만 아니었으면은 카이사 적절한 타이밍에 스턴 넣고.
적이 미쳐 날뛰고
미스포춘. 아리야! 아니 아리 어디 갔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
원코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잠깐만, 3명이면은 서렌? 아니 3명이나 배우가 있었으면은 뭐 혹시 응? <laughs> 농담입니다. 예, 장난이에요. 어떻게 해야 돼?
이게 뭐야? 야, 이거 맞나?
적이 학살 적 quadra kill.
다음. 다음. 네. 프로 게이머가 이제 찍길래 저도 한번 찍어봤는데 뭐야 이 공속이 왜 이래. 아니 때려. 안 때리고 있네 친구가. 누가 했네. 아니 치속 터진 줄 알았네. 응? 좋았어요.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되지 않을까? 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그냥 스텝을 한번 응? 조져주고 딱 봐도 그냥 세트가 머릿속으로 우디로 오면 쥐어짜기 해가지고 이렐리아 스턴 먹이고 이렐리아 잡아야지. 바로 그냥 옆 스텝 횡이동.
노래가 크리스마스 느낌도 나고 좋네.
아, 강아지가 자유를 원하잖아요. 아니면 어디 TV 나오는 뭐 신비한 TV 농장 이런 거 보니까 막 남의 집 개는 문도 지가 열고 장도 봐오고 화장실 그 변기에 올라가서 똥오줌 싸고 다 그렇게 하던데 우리 개는 왜 이런가? 응?
파란 감자.
네. 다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다음.
일일이야 그냥 들어가. 그래 고생이 많았다. 네 캐리. 이릴리아 그래도 응? 낭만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씨. 아이 설마 이게 또 안 되나? 응? 곱게 죽자. 헛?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난 모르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참 신기하더라. 응? 헛?
전장의
저도 알죠. 뭐 제가 미드하고 정글하면 이기는 거를 이제 bottom을 가는 거는 어디 뭐 양반집 규수를 이제 찾기 위해서 찾아 떠나는 여행이랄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엇?
적을 처치했습니다.
엇?
적을
아무것도 모른 채, 응? 그냥 bottom에 그 기계적으로 달려가던. 엇?
파괴했습니다.
게임을 창의적으로 하란 말이야. 기계적으로 나 죽었으니까 살아났을 때 이제 bottom 달리기. 이게 지금 원딜의 현실이에요. 에이 참 별로 맛은 없다. 그죠? 약간 그냥 뭐 벨기에산 삼겹살 느낌이랄까. 네. 양악 대리 저격 뭐 신고합니다 하는데 아유 네 다음부터 예, 양악하지 않겠습니다. 아유 너무 좀.